보통 유튜브를 하다 보면 촬영 장비 욕심으로 점점 비싸고 큰 카메라를 사게 된다고들 합니다. 그런데 저는 원래 미러리스로 촬영을 하다가 컴팩트 카메라로 바꾸고 이제 와서는 스마트폰 카메라로 유튜브 촬영용 카메라를 바꿨습니다. 제가 어쩌다가 아이폰 14 Pro를 메인 카메라로 사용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진짜 카메라들에 비해서 장점과 단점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다만 제가 카메라에 대해 전문적인 지식이 있거나 한 건 아니라서 심도 깊은 화질 얘기 같은 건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유튜브를 찍는 사람 한 명이 어떤 논리로 아이폰을 카메라로 사용한다는 결론에 다다랐는지 좀 기록해보고 싶었어요. 일단 제가 이 영상 전에 올린 두 개의 영상은 아이폰 14 Pro로 촬영되었습니다. 그런데 혹시 영상의 퀄리티의 차이를 느끼신 분이 있으신가요? 아이폰의 영상 품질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아마 신경도 안 쓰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죠. 어떻게 보면 제가 미러리스 대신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걸 겁니다. 정보 전달 계열 리뷰 유튜브에서 사실 영상의 화질이 좀 더 좋고 나쁘고 하는 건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왜 제가 아이폰 14 Pro를 메인 카메라로 쓰게 됐는가, 그 흐름에 대해 좀 말씀드릴게요. 원래 저는 소니 알파 6400 미러리스 카메라와 번들 렌즈 조합을 유튜브 촬영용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올 초에 지금 사는 집으로 이사 올 때 two 카메라 세팅을 한번 해볼까 하고 소니 ZV-1 컴팩트 카메라를 구매했었죠. 정작 그 two 카메라 세팅을 제대로 활용한 적은 없었지만요. 근데 그러다가 올해 여름쯤이었나? 저희 엄마가 여행 가서 쓸 카메라를 물어보시길래 알파 6400을 드렸습니다. 저한테는 어차피 ZV-1이란 카메라가 남아있고 저보다는 여행 작가이신 엄마가 미러리스 카메라를 더 잘 활용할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렇게 한동안 ZV-1을 이용해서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다가 제 생각이 바뀐 계기가 하나 있었는데 바로 10월에 다녀왔던 스위스 여행이었습니다. 평소라면 여행 갈 때 미러리스 카메라를 들고 갈 텐데 그 카메라가 없으니까 그냥 똑딱이라도 들고 가야 하나 싶었는데 ZV-1의 사진과 동영상의 품질이 제가 썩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당시 사용하던 폰인 갤럭시 S22 울트라를 여행용 카메라로 들고 갔는데 1인치 센서 컴팩트 카메라에 비해서 전혀 뒤지지 않는 사진과 동영상의 퀄리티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아무리 하이엔드급이라고 해도 똑딱이 카메라가 최신 스마트폰을 이길 수 없구나 생각이 들어서 이제 스마트폰을 메인 카메라로 써볼까 하고 생각이 든 거죠. 그러면 갤럭시 S22 울트라를 그냥 카메라로 쓰면 되지 왜 아이폰 14 Pro를 샀냐고요? 저도 원래 갤럭시 울트라를 그냥 사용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도 또 엄마가 남미 여행 중에 스마트폰을 도난당해서 제가 쓰고 있던 갤럭시 S22 울트라 자급제를 쓰시라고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카메라로 쓸만한 스마트폰을 골라보자면 역시 제일 상수는 아이폰 14 Pro 아니겠나 싶어서 256기가 자급제 모델을 구매했습니다. 아이폰의 최신 카메라를 써보고 싶다는 제 개인적인 욕심도 있었고요. 근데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던데 저는 안드로이드를 버리고 아이폰으로 넘어간 게 아닙니다. 얘는 진짜로 카메라 용도 하나만 보고 구매한 거고, 제가 지금 유심 넣고 메인폰으로 쓰고 있는 건 갤럭시 폴드 4입니다. 폴드 4도 카메라가 나쁜 건 아니지만 갤럭시 S22 울트라나 아이폰 14 Pro에 비해서는 성능이 조금 떨어지죠. 그리고 전 유튜브 촬영 시나 여행 시에 폰과 카메라는 분리하고 싶습니다. 메인 카메라는 삼각대에 세팅할 수 있도록 준비해두고 폰은 다른 용도로 사용해야 하니까요. 아이폰 14 Pro의 카메라 스펙을 보면 24mm 화각의 메인 카메라는 1.28분의 1인치 크기의 상당히 큰 센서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1.33분의 1인치의 갤럭시 S22 울트라보다 살짝 더 크고 1인치 하이엔드 똑딱이의 센서 크기와도 아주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최근 몇 년간 아이폰의 카메라 센서 사이즈는 매우 빠르게 커지고 있죠. 스마트폰 카메라의 센서 크기는 폰을 지나치게 두껍게 변형시키지 않는 이상 1인치 센서가 한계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미 아이폰 14 Pro나 갤 22 울트라만 봐도 부담스럽게 카메라가 툭 튀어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센서 크기를 다시 확 늘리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초광각 카메라나 3배 줌, 셀카의 센서 사이즈는 메인 카메라에 비해서 훨씬 작습니다. 센서가 작다는 건 일반적으로 어두운 곳에서 화질이 떨어지고 이미지의 심도가 낮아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같은 센서를 이용해서 광학 줌이 가능한 디지털 카메라와 달리 스마트폰은 화각을 변경함에 따라서 화질 차이가 심하게 날 수 있다는 단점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유튜브를 촬영하는 책상은 상당히 조명 세팅이 밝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어떤 화각으로 설정하고 찍어도 영상은 잘 나옵니다. 근데 저는 이걸 유튜브 촬영뿐 아니라 평소에도 사용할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야간 촬영 시에는 영상 화질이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저녁에 공원에 나가서 비교해봤습니다. 둘 다 디폴트 세팅, 메인 센서, 4K로 촬영했는데요. 보시면 ZV-1 디카의 영상이 더 밝긴 하지만 노이즈는 ZV-1 쪽이 더 심했고 건물의 빛이 너무 번져서 형태를 구분하기 어려우며 또 자동으로 영상의 프레임을 15프레임으로 낮추면서 영상이 끊기고 흔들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이폰 14 Pro의 영상 쪽이 실제 제 눈으로 보는 것과 더 비슷했으며 손떨림 방지와 30프레임 유지로 영상 자체도 훨씬 더 부드럽고 여튼 전반적으로 아이폰 14 Pro 쪽이 훨씬 보기 좋은 영상이 찍혔습니다.
하지만 두 카메라를 3배 줌을 해서 찍어보면 상황은 좀 달라지는데, 아이폰 14 Pro의 3배 줌 카메라의 센서 크기는 3.5분의 1인치로 상당히 작기 때문인지 3배 줌 영상은 사용하기 어려울 정도로 심한 노이즈가 낀 모습이었습니다. 3배 줌 상태에서는 ZV-1의 영상 쪽이 모든 면에서 더 나았죠. 셀카의 경우 ZV-1은 화면을 180도 회전해서 셀카 촬영을 할 수 있는 반면 아이폰 14 Pro는 셀피 카메라를 사용해야 하죠. 문제는 셀카의 센서는 3.6분의 1인치 크기밖에 되지 않아서 야간에 좋은 성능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마이크 테스트를 겸해서 셀카를 보여드릴게요.
자, 소니 ZV-1의 셀카입니다. 마이크 테스트를 겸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14 Pro의 셀카입니다. 마이크 테스트를 겸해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아이폰의 셀카가 훨씬 더 노이즈가 심하고 품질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마이크의 경우 아이폰은 좀 더 주변 환경음을 더 많이 잡는 느낌이었고 ZV-1은 상대적으로 음성을 또렷하게 잡아주는 느낌이었습니다. 마이크도 ZV-1이 좀 더 좋지 않나 싶네요. 다만 아이폰의 후면 카메라를 이용해서 셀카를 촬영하면 상황은 달라지죠. 실시간으로 영상을 모니터링 못한다는 게 큰 문제긴 합니다만 저는 이 아이폰 메인 센서 셀카 영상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아이폰 14 Pro 메인 센서를 이용한 셀카 촬영입니다.
다만 아이폰 카메라의 최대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이 렌즈 플레어가 매우 거슬리네요. 다음은 손에 카메라를 들고 보통 속도로 걸으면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아이폰은 기본 설정, 그리고 ZV-1은 스테디샷 표준 설정 상태입니다. 이 둘은 비교하는 게 아이폰한테 미안할 정도로 차이가 심하게 났습니다. 분명히 ZV-1도 나름대로 손떨림 방지 기능이 달려있지만 걸어다니면서 동영상을 촬영하기 어려울 정도로 영상이 흔들렸고, 아이폰의 경우 stabilization이 거의 완벽하게 작동했습니다. 여행 영상을 촬영해보면 조금 노이즈가 덜 생기고 이런 것보다는 영상이 얼마나 흔들리는지가 더 중요한 요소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행 영상 촬영용 카메라로도 아이폰이 ZV-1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폰 14 Pro 카메라의 또 한 가지의 강점은 바로 시네마틱 모드를 4K 해상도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시네마틱 모드는 초점 대상 이외의 배경을 흐리게 하는 인물 사진 모드의 동영상 버전 같은 건데, 동영상 촬영 이후에도 초점 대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카메라에도 인물 동영상 모드라고 비슷한 모드가 있긴 하지만 아직 FHD 해상도가 한계고 완성도도 아이폰에 비해서 떨어집니다. 제품 리뷰 영상을 찍는 입장에서 이 기능은 상당히 활용도가 높고 센서 크기가 더 큰 ZV-1에서 조리개를 최대 개방해도 이만큼의 배경 흐림 효과는 얻지 못합니다. 물론 물리적으로 배경 흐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소프트웨어로 효과를 주는 것인 만큼 경우에 따라 초점 대상의 윤곽을 잘 잡지 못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상당히 쓸만하다고 봅니다. 카메라로서의 아이폰의 장점은 몇 가지 더 있습니다. 이게 카메라가 아니라 사실 플래그십 핸드폰이기 때문에 생긴 장점들인데요. 일단 무게. 아이폰에 케이스를 끼우고 다이소에서 산 삼각대 홀더 겸 카메라 그립을 끼운 이 상태의 무게가 300g이 조금 안 되는데 ZV-1의 무게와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카메라와 다르게 방수 방진이 되기 때문에 주머니에 던져 넣고 다니거나 비오는 날에 쓸 때 주의를 좀 덜 기울여도 되죠. 그리고 촬영 시에 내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화면의 퀄리티가 보통 카메라에 비해서 매우 높고 실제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주로 보는 디스플레이 크기와 같기 때문에 구도를 잡기가 더 쉽습니다. 찍어놓은 영상을 리뷰하기에도 좋고요. 그리고 배터리는 교체는 불가능하지만 ZV-1의 배터리보다는 훨씬 오랜 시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찍어놓은 사진의 관리도 편한데요. 데이터 나눠쓰기 유심을 제가 이 아이폰에 넣어놨기 때문에 찍은 사진이나 영상을 카톡 등으로 공유하는 것도 매우 간편하고 아이클라우드는 쓰지 않지만 와이파이 연결되면 자동으로 원드라이브에 백업되도록 설정해놨습니다. 그리고 스노우 등 셀카 어플도 이용할 수 있고 스냅시드나 라이트룸 같은 수정 프로그램으로 바로바로 사진 수정하는 것도 가능하죠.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언급하면 원신도 아주 잘 돌아갑니다. 게임이 잘 돌아가는 카메라라니 매력적이지 않나요? 하지만 컴팩트 카메라 대신 아이폰을 카메라로 사용하는 데 있어 몇 가지 단점들도 있습니다. 일단 소니 ZV-1에서는 카메라의 세부 설정, 그리고 소니의 picture profile을 원래 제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었는데 아이폰은 그런 세부 설정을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하기가 어렵죠. 특히 소니의 HLG2나 S-Log 같은 전문가용 picture profile 쓸 수가 없으니 영상의 색감을 내 맘대로 조절하는 컬러 그레이딩을 하는데 큰 제약이 생깁니다. 그리고 일반 카메라에 핫슈 등을 이용해서 달 수 있는 마이크 같은 카메라 액세서리는 아이폰에 달기 어렵다는 점도 있겠네요. 그리고 이미지 퀄리티 측면에서는 큰 불만은 없습니다만 3배 줌과 셀피 카메라의 센서 크기가 좀 더 컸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고, 셀카의 경우 좀 갤럭시에 비해서 좋게 말하면 디테일 살려주고 나쁘게 말하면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느낌이라서 셀카 촬영은 스노우 같은 어플을 사용하고 싶어집니다.
아, 그리고 야간에 렌즈 flare가 굉장히 심하게 보이는 것도 아이폰 카메라의 고질적인 단점이겠네요. 또 아이폰의 단점으로는 클라우드나 에어드랍 등을 이용하지 않고 USB 케이블을 이용해서 사진과 동영상을 전송하는 게 매우 불편하다는 점입니다. USB-C가 아니라 느린 전송 속도의 라이트닝 케이블을 쓴다는 것도 문제지만 시네마틱 영상들은 아예 제대로 옮겨지지가 않습니다. 계속 전송 실패 오류가 떠요. 그러니까 반강제적으로 클라우드 베이스로 사진과 영상을 관리해야 하는데 국내에서라면 모를까 쓸 수 있는 데이터에 제약이 있고 와이파이 속도도 믿을 수 없는 해외여행 시에는 불편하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폰 14 Pro의 가격은 매우 비쌉니다. 그리고 제가 아이폰 카메라의 장점을 언급한 내용의 대부분은 갤럭시 22 등 최신 플래그십 안드로이드 폰들에도 거의 그대로 적용됩니다. 전 아이폰 카메라가 얼마나 좋은지 체험해보기 위해서 아이폰을 따로 구매한 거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자기가 지금 쓰는 폰으로 촬영을 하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폰 카메라가 갤럭시 22 울트라나 폴드4보다 확실히 좋냐 하면 솔직히 취향 차이인 부분도 있고, 아이폰이 갤럭시보다 동영상이 좋다고는 하는데 정말 체감나게 좋냐고 하면 좀 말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기 때문에요. 근데 한 가지 결론은 분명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유튜브 촬영, 여행용, 일상용 카메라가 필요해서 똑딱이 카메라 구매를 고민하고 있다면 그건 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건 명백하게 스마트폰 카메라의 승리입니다. 몇 년 전에 이런 질문을 던지면 똑딱이 카메라가 더 화질은 좋지만 스마트폰이 더 간편하고 기능이 다양하다는 식으로 답변이 흘러갔었는데, 이미지 프로세싱에 더해서 센서 크기마저도 스마트폰이 하이엔드 컴팩트 카메라를 따라가면서 이제 동영상과 사진의 절대적인 이미지 품질도 진짜 카메라가 스마트폰을 이기기가 어려워졌죠. 물론 렌즈 교환 시 미러리스 카메라로 넘어가면 얘긴 달라지고, 야간 사진과 영상, 진짜 좋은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저도 미러리스 카메라와 상황에 맞는 렌즈를 들고 갈 겁니다. 하지만 정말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폰카면 충분합니다. 돈을 들일 거면 확실히 들여서 좋은 미러리스 카메라와 렌즈를 장만하시는 게 좋겠고, 똑딱이 카메라는 이제 정말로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 뵐게요.